미국 지역은행 여파로 은행들이 돈줄을 좁히고 있어 사업체들의 자금난과 경기 침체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들의 70%나 심각한 돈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고금리에 금융불안이 겹치면서 세계 경제를 둔화시키는 역풍을 맞고 있다고 국제통화기금이 우려했습니다. 미국민 납세자들은 올해 평균 2,910달러의 세금 환급을 받게 되고 환급받으면 빚을 갚거나 저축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미국에선 유출된 기밀 문건이 진본이며 최소 한 건만 수정됐다고 밝혀 상당수 조작됐다는 한국 정부의 설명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에서 지역은행 두 곳의 파산 여파로 중소규모의 은행들이 대출 돈줄을 좁히고 있어 사업체들의 자금난과 경기 침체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업체들이나 창업자들은 융자 얻기가 한층 어려워졌거나 비싼 이자를 물게 돼 사업하기 힘들어지고 종업원을 더 채용하기 어려워져 경기 침체에 빠지는 악순환이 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서 15년 만에 벌어졌던 지역은행 파산의 여파로 금융불안이 불거지며 가시적인 대가를 치르기 시작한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중소규모의 은행들이 다음 타자가 되지 않기 위해 일제히 몸조심에 나서 대출을 축소하거나 어렵게 하고 비싼 이자를 물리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파산 이후 중소규모의 은행들과 투자자들은 론, 대출을 줄이거나 어렵게 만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반면에 중소업체나 창업자들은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융자받기 어려워졌거나 비싼 이자를 물게 됐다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돈줄이 좁아져 융자 얻기 어려워지거나 비싼 이자를 물어야 하기 때문에 중소업체나 창업자들은 사업을 창업 또는 확장하기도 힘들고 종업원을 채용할 수도 없어 그대로 주저앉을까 극히 걱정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밝혔습니다. 달라스 연방은행이 집계한 은행 대출 현황에 따르면 3월 현재 대출량을 줄였다는 은행들이 46.5%인 데 비해 같다는 25.4%, 늘렸다는 은행들은 28.2%에 불과했습니다. 대출금 이자를 늘렸다는 은행들은 69.6%나 됐으며 변함없다는 30.4%, 낮췄다는 곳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대출 기준과 조건을 강화했다는 은행들은 37.5%였고 변함없다는 60.9%인 반면 완화했다는 곳은 1.6%에 그쳤습니다. 자산 규모 2,500억 달러 이하인 중소규모의 은행들은 지역은행들인데 주로 지역 특성에 따라 특정 업종을 중심으로 상업용, 산업용 융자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은행의 파산 사태로 대규모 예금이 인출되는 바람에 현금 자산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저리로 융자해줄 여력이 급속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예전처럼 손쉽게 융자해 주었다가는 대규모 예금 인출 요구가 쇄도하면 현금이 모자라 파산할 수밖에 없어 다음 타자가 될 수 있기에 은행들이 잔뜩 움츠리며 돈줄을 바짝 조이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역은행들이나 벤처캐피탈로부터 융자받아 창업도 하고 경영도 하며 확장하며 채용도 늘려온 중소업체들이 갑자기 돈맥 경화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는 머지않아 중소업체들의 극심한 침체나 심지어 줄도산으로 이어지고 결국 미국 경제의 불경기를 재촉하게 되는 악순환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민들의 10명 중에 7명인 70%가 심각한 돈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물가 급등 스트레스가 59%로 가장 높고 경제 불안이 43%, 고금리 36%, 저축 부족 35%, 의료비 27%, 카드빚 23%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고물가 고금리에 금융불안, 불경기 우려 등 악재들이 겹치면서 미국민들의 돈 스트레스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CNBC가 조사해 보도한 미국민 설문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무려 70%나 돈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연소득 5만 달러 이하에선 78%, 5만 달러에서 10만 달러 사이에선 74%, 10만 달러 이상에서도 57%가 돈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돈 스트레스는 여성이 72%로 남성의 67%보다 더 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40년 만에 물가 급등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미국민들이 59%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43%는 전반적인 미국 경제 불안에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물가 잡기를 위해 1년여 동안 9차례에 걸쳐 4.75 내지 5%로 올린 고금리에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는 미국민들도 36%에 달했습니다. 은퇴저축을 비롯해 저축이 부족해 걱정한다는 미국민들도 35%로 뒤를 이었습니다. 27%는 천정부지로 치솟은 의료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급증하고 있는 신용카드 빚 때문에 스트레스가 가중되고 있다는 의견도 23%로 나타났습니다. 비상금을 갖고 있다는 미국민들은 전체 절반에 못 미치는 45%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나 그중에 절반인 전체 26%는 비상금 규모가 5천 달러 이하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비해 미국민들의 25%는 비상금이 거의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지역은행 두 곳이 파산해 불거진 금융 불안에 대해 미국민들은 아직 은행 제도를 믿고 있다는 의견이 54%로 못 믿는다는 44%보다 많았습니다. 하지만 은행 파산 사태로 미국의 은행 시스템을 매우 우려하게 됐다는 미국민들이 29%나 됐고 다소 걱정하게 됐다는 대답도 42%나 됐습니다.
세계 경제에서 고물가와 고금리에 금융 불안이 겹치면서 경기를 둔화시키는 역풍을 맞고 있다고 IMF 국제통화기금이 4월 경제보고서에서 우려했습니다. 세계 경제 성장률은 올해 2.8%로 1월보다 0.1%포인트 낮췄으나 영국과 독일은 마이너스 성장, 미국은 1.6%, 일본은 1.3% 성장에 그치고 미국 등은 내년에 더 어려워질 것으로 IMF는 수정 전망했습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구촌 경제에서 거의 공통으로 고물가 고금리가 오래가고 있고 최근에는 금융불안까지 겹치자 IMF가 올해 경기 둔화로 역풍을 맞을 것이라는 경고령을 발령했습니다. IMF 즉 국제통화기금은 4월에 세계경제전망보고서에서 지구촌 경제 성장률이 올해 2.8%가 될 것으로 전망해 1월에 2.9%에서 0.1포인트 낮췄습니다. IMF는 물가 잡기를 위해 주요국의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는 반면에 고물가를 아직 진정시키지 못해 고물가 고금리의 이중고를 겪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지역은행 두 곳이 파산해 불거진 금융불안이 겹치면서 미국과 유로존은 물론 전 세계 경제의 급반등에 제동을 걸고 반대로 둔화시키는 역풍을 맞고 있다고 IMF는 분석했습니다. IMF는 4월 전망보고서에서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올해 2.8%, 내년에는 3%로 더 나아질 것으로 내다본 반면에 미국과 유럽 선진국 등은 상당히 어려운 침체를 겪을 것으로 경고했습니다. 미국 경제 성장률은 올해 1.6%를 기록해 불경기에 빠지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봤지만은 내년 성장률이 1%로 더 떨어지면서 위험한 저성장에 그칠 것으로 IMF는 내다봤습니다. 아예 영국은 올해 마이너스 0.3, 독일은 마이너스 0.1%의 경기 후퇴를 피하지 못할 것으로 IMF는 경고했습니다. 유로 지역은 플러스 0.8, 일본은 플러스 1.3% 성장에 그칠 것으로 IMF는 예상했습니다. IMF는 이번 보고서에서 미국과 일본 경제가 주요국들 가운데 보기 드물게 올해 성장률보다 내년이 더 떨어지는 둔화 또는 침체를 겪을 것으로 경고했습니다. 반면에 팬데믹 봉쇄를 전면 해제한 중국은 지난해 3%에서 올해는 5.2% 성장으로 급등하게 될 것으로 IMF는 내다봤습니다. 인도는 지구촌 경제에서 가장 높은 올해 5.9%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지난해 마이너스 2.1%의 역성장을 겪었던 러시아는 올해 플러스 0.7% 성장으로 나아지고 내년에는 1.3% 성장으로 더 개선될 것으로 IMF는 예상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민 납세자들은 세금 환급을 받으면 44%가 빚 갚기에 사용한다고 밝혀 가장 많았고 33%는 저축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3월 말까지 세금 보고를 마친 6,300만 납세 가구가 가구당 평균 $2,910를 환급받아 지난해보다 약 10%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혜렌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 국민들이 세금 보고를 마쳐야 하는 Tax Day가 임박해지고 있는 가운데 납세자들의 65% 정도가 받고 있는 tax refund, 즉 세금 환급의 사용처를 조사한 결과 빚 갚기와 저축이 가장 많았습니다. 경제 전문 CNBC가 설문조사한 결과 미국민 납세자들의 절반에 가까운 45%가 세금 보고하면 냈던 세금을 되돌려받는 tax refund를 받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세금 환급을 받으면 어디에 쓸 것이냐를 묻는 질문에 가장 많은 44%는 빚 갚기에 쓰겠다고 답했습니다. 주로 최근 급증한 신용카드 사용액을 줄이는 데 지출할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응답자의 34%는 저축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데믹 기간 중 각종 정부 지원금이 나오자 미국민들의 저축률이 최고치를 기록했다가 3년 만에 저축액을 다 쓴 것으로 나타났고 저축률도 최저치로 떨어져 있습니다. 세금 환급 받은 돈으로 여행을 가겠다는 미국인들은 7%, 주식시장 등에 투자하겠다는 의견은 6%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IRS에 따르면 3월 31일까지 세금 보고를 마치고 처리 완료된 미국 납세 가구 중에서 6,300만 가구에게 가구당 평균 $2,910씩 세금 환급을 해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시기에 $3,226에 비해 $316, 근 10% 줄어든 겁니다. 올해 세금 보고 마감일은 4월 18일이지만 홍수 피해 등 자연재해를 겪은 납세자들에 대해서는 대폭 연장해주고 있습니다. IRS는 눈 폭풍과 대홍수 등 자연재해를 입은 캘리포니아 주민들에 대해서는 10월 16일까지 세금 보고와 세금 납부일을 대폭 연장시켰습니다. 이에 비해 특별한 연장 조치를 받지 못한 납세자들은 4월 18일 자정 직전까지 세금 보고를 마쳐야 하며 어려운 경우 세금 보고 연장을 신청해야 합니다. 세금 보고를 연장하더라도 납부해야 할 세금이 있으면 4월 18일 자정 이전에 납부를 완료해야 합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에선 한국에 대한 도감청을 담은 유출 기밀 문건이 진본이며 현재까지는 최소 한 건만 수정됐다고 미 관리들과 언론들이 밝혀 상당수 조작됐다는 한국 정부의 설명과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에서는 동맹국을 도감청한 미국에 대해 지금까지는 가장 강력한 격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미동맹 70주년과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을 앞두고 터진 미국의 기밀문건 유출로 한국에 대한 도감청이 드러난 초대형 악재 파문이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욱이 미국의 동맹국 스파이 행위가 한국에서 격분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데다가 한국 정부의 해명과 미 관리들, 미 언론들의 설명에 큰 차이를 보이고 있어 파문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유출된 기밀 문건으로 미국이 동맹인 한국에 대해 스파이 행위, 즉 염탐한 것으로 드러나 한국에서 지금까지로서는 가장 강한 격분을 초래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야당에서는 이번 사건은 초대형 규모로 보안이 뚫린 것으로 미국이 동맹인 한국에 대해 스파이 행위를 해왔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다며 분노를 표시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외신 기자회견에서 사실이라면 미국이 우리를 염탐했다는 것으로 상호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한미동맹을 손상시키는 매우 실망스러운 행위라고 개탄했다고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만일 사실로 드러난다면 미국은 한국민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파문을 최소화하기 위한 듯 미국을 옹호하면서 한미 국방장관 간의 전화통화에서 유출된 기밀 문건의 상당수가 조작됐다는 점을 들고 나왔다고 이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이종섭 국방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전화통화를 갖고 유출된 기밀 문건의 상당수가 조작됐다는 데 동의했다고 한국 국방부가 발표한 것으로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들까지 도감청한 행위가 파문을 일으키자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국무부와 중앙정보국 CIA 등의 고위급 인사들이 총출동해 파문을 진화하고 피해를 최소화하려는 데미지 컨트롤에 나선 것으로 미 언론들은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는 한미 국방장관들이 상당수 조작에 동의했다고 해명했으나 미 관리들은 상당히 거리가 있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뉴욕타임스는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 관리들이 유출된 기밀 문건들은 정보당국의 보고서를 토대로 미 합참이 브리핑 문건으로 사용한 진본으로 보인다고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현재까지는 100여 건 중에서 최소 한 건만 유출 이후 수정된 것으로 미 관리들이 보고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밝혔습니다. 미 관리들은 그러나 어떤 문건에 어떤 내용이 수정됐는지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